안녕하세요, Inah랑 여러분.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오랜만에 국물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홍대 미미네 국물떡볶이, 그 다음에 순대, 김말이튀김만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어묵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와, 매운맛으로 준비했는데 국물까지 떠먹을게요. 음, 음! 와, 맵다. 오, 맛있어요. 음! 와, 순대. 순대 두 개. 소금에 찍어서. 음. 어머, 어머. 김말이튀김 국물에 딱 찍어서. 아. 음. 허파. 어묵이랑 같이. 음. 아. 어묵도 하나. 음.
음. 음. 세 개. 음. 어. 와.
간이 되게 얇게 썰려져 있네요. 음. 아, 역시 어묵아. 음. 계란. 음. 계란 딱 으깨서 국물에 딱 적셔서. 음. 아, 노른자. 너무 맛있다. 떡볶이 너무 맛있는데? 어묵. 음.
특이한 어묵도 들어있네요. 음? 맛있다. 이게 무슨 어묵이지? 음. 너무 맛있다. 음. 음.
이 어묵 진짜 맛있어요. 안에 치즈인가? 음. 뭐지? 맛있다. 어묵이 엄청 두툼합니다. 음. 와. 음.
음. 음. 아, 너무 맛있다. 맛있는데 오늘도 너무 부담스럽네요.